반대 차선에서 승용차가 빙글빙글 돌며 돌진합니다. 바퀴가 닿아 있는 바닥에선 마찰로 인한 불꽃이 심하게 일어납니다. 차량은 세 바퀴를 돌아 중앙선을 넘어 반대 차량에서 오는 차량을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음주운전이었습니다. 음주 차량은 이곳에서 경계석을 들이받은 뒤 100m가량을 비틀대다 반대 차선에서 오는 차량을 들이받았습니다. 이 고급 외제 차량을 몰던 50대 남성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8%를 넘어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차량 앞바퀴가 빠져날아가고 두 차량의 에어백이 모두 터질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피해 차량 운전자는 팔과 다리 등을 다쳐 전치 2주의 진단을 받았고 차량은 폐차 수준으로 망가졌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나겠다 싶으면서 딱 박았는데 바로 에어백 타다닥 터지면서 차에서 내리셨는데 얼굴도 좀 빨개 보이시고 말씀하시는데 좀 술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더라고요.
연석 옆 횡단보도를 알리는 교통 안내판도 뽑힐 정도였습니다. 사고 당시 건널목에는 다행히 보행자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현장에서 음주 측정을 마친 경찰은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로 남성을 입건했고 내일 출석 조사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2020년부터 2024년까지 5년 동안 강원 지역에서 일어난 음주운전 교통사고는 모두 2,337건으로 음주사고로 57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망자는 평창이 11명으로 가장 많았고 강릉 10명, 춘천과 영월 각각 6명, 원주 5명 순이었습니다. MBC 뉴스 이하라입니다.